네가 향릉이군. 그렇지?
죄송해요, 두라프 씨. 제 잘못이에요.
네가 한 일은 다 들었다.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
무서워.
우리 고기 홍보 좀 해줘.
에?
아, 미안하군. 조금 무례했나? 네, 제대로 설명하지. 샘물마을은 고기 품질이 좋기로 유명해. 근데 그 명성이 몬드에만 국한되어선 안 되지. 마침 주방장 향릉이 몬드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엘렌에게 데려와 달라고 부탁한 거야.
주방장?
못 들어봤나? 리월항에서 독보적인 서민 음식을 주로 다루는 만민당의 주방장이 바로 향릉이야. 식자재를 독특하게 해석해 만든 요리는 현지 주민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도 호평 일색이지.
<laughs> 과찬이세요. 전 그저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었던 것뿐이에요.
향릉 같은 일류 주방장이 일류 고기로 일류 요리를 만든다면 우리 샘물마을의 고기도 유명해질 거야.
하지만 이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요. 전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싶은 것뿐이지 식자재를 정해둔 적도 홍보 같은 걸 해본 적도 없어요.
어차피 고기도 네가 원하던 식자재니까 상관없지 않아?
달라요. 아주 다르다고요. 제가 슬라임 응축액을 첨가하겠다면 동의하시겠어요?
그건 좀 정상적인 식자재를 쓸 수는 없는 거니?
비정상적인 식자재는 없어요. 뭐든지 방법만 적절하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고요. 식자재에 영감이 제한되면 안 돼요. 그러면 식상한 요리밖에 안 나오니까요.
아, 이렇게 단호하면 어쩔 수 없지. 하지만 정말 아쉬운걸.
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할 필요는 없잖아. 우린 사과하러 온 거라고.
사과하러 온 건 맞지만, 요리랑은 별개의 일이지. 어? 이건 맛있는 냄새다! 안녕하세요. 언니가 한 이 요리 좀 먹어볼 수 있을까요?
미안하지만 예약이 꽉 차서 일주일 후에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?
와, 인기가 대단하네. 엄청 맛있나 봐. 그러게, 두라프 씨는 왜 향릉한테 부탁한 거지?
에휴, 아마 몬드가 리월항 같은 대륙의 상업유지에 비해 맛이 대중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겠지. 난 인정 못해. 난 한 번도 내 고기 요리가 뒤처진다고 생각한 적 없어.
그럼 이번 한 번만 먹게 해줘요. 내가 피드백을 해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
일반인은 그저 맛있어 같은 쓸모없는 말만 하지. 네가 향릉도 아니... 잠깐, 넌 향릉이잖아!
네, 맞아요.
너였구나! 그럼 너도 고기 요리를 엄청 잘하겠네?
사실 오늘의 최상급 고기를 조금 남겨뒀는데 이걸로 스테이크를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생각이야?
그건 육질과 지방량에 따라 다르죠. 이 고기라면 해염, 절은 고추, 그리고 청심화를 곁들여.
청심화를? 그건 가열되면 날것일 때보다 향이 몇 배나 더 강해져서 고기 본연의 향이 가려진다고.
나도 알아요. 이 청심화는 스테이크에 쓸 향신료가 아닌 고명으로 쓸 거예요. 해보니까 불세기를 잘 조절하고 기름을 거친 청심화는 꽃잎의 쓴맛도 없고 식감도 더 깔끔해지더라고요. 그 다음 고산지대에서 자란 절은 고추를 넣는데 낮은 습도와 큰 기온차로 인해 생긴 특별한 향이 나죠. 해염의 짠맛, 절은 고추의 매운맛, 그리고 스테이크의 향긋한 기름향이 꽃잎과 어우러져 입안에서 식물의 향긋함까지 느낄 수 있죠.
말만 번지르르하고 이건 주객이 전도됐잖아. 스테이크면 스테이크지 고기 향이 사라지면 스테이크를 무슨 맛으로 먹으라는 거야?
으아, 싸우지 마! 진정하라고!
흥, 그럼 요리 문제는 요리로 해결하자고요. 저랑 요리로 대결해요.
얼마든지. 내 요리도 못 이긴다면 두라프 씨가 틀렸다는 걸 증명하는 꼴이겠지.
좋아요. 그럼 이렇게 하죠. 만약 제가 이기면 제 요리로 샘물마을을 홍보하겠어요.
네가 지면 만민당의 메뉴 그리고 샘물마을 고기 마스터 부룩이 만든 거라고 적어야 해.
약속하죠. 난 먼저 식자재를 찾으러 가볼게.
잠깐만! 어이, 따라가는 수밖에 없겠.
이 근처에 있을 텐데.
벌써 뭘 찾아야 할지 생각해도.
그럴 리가.
근데 뭐가 그렇게 당당해?
이게 내 스타일인걸? 요리하기 전에 뭘 만들지 다 생각해두면 놀라운 요리를 만들 수 없어. 같은 이유로 찾아내기 전에 뭘 찾아야 할지 생각해두면 그것도 놀라움이 없겠지.
너무 생각이 없는 거 아닐까?
걱정 마. 만민당의 간판 메뉴는 다 이렇게 탄생한 거야. 우선 대충 둘러보자. 마음에 드는 재료를 발견하게 되면 알려줄게. 헉, 저기 봐! 저기 연꽃 받침이 많이 있어. 다 엄청 신선해. 연밥과 고기의 조합이라 괜찮을 수도 있겠어. <laughs> 이 정도면 충분해. 모처럼 리월에 왔으니 길을 따라 둘러보자. 좋은 걸 발견할지도 몰라.
어? 이건 절은 고추잖아!
<laughs> 이름이 엄청 귀여워.
이름은 귀엽지만 맛은 엄청 자극적이야. 내 관찰에 의하면 몬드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거의 먹지 않아. 이걸 사용하면 되겠어. 이것 좀 따줘. 많을수록 좋아. 뭔가 허전한 느낌이야. 응, 삐까한 무언가가 빠진 느낌이야.
맞아. 그러고 보니 확실히 피카하지 않아. 허허허.
부룩 언니는 융통성이 좀 없긴 하지만 엄청난 실력파야. 분명 제일 잘 다루는 식자재를 사용할 거야. 이기려면 뭔가 참신한 게 필요해. 해수 육회무침이나 말린 청심화 볶음이나 슬라임 미끈미끈 버섯무침 같은 거.
슬라임 미끈미끈 버섯 무침?
<laughs> 나도 알아. 이름이 이상하긴 해도 엄청 맛있어. 기회가 된다면 한번 만들어줄게. <laughs> 보기엔 좀 별로여도 맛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. 이 얘긴 그만하고 저번에 못 가본 곳이 떠올랐어. 거기에 가면 좋은 걸 얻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. 어서 가보자.